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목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최근 무더운 날씨가 많이 선선해지는 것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선선한 날씨와 더불어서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 또한 좋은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의 상승세가 지속이 되어서 전고점이었던 64,000달러까지 회복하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목요일의 마무리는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이 강력한 심리적 저항선이었던 5만 달러를 장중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줌에 따라 투자자분들의 투자 심리 또한 많이 회복된 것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시장의 확장과 더불어서 암호화폐 시장의 사기 사건이 급증하는 것이 보이는 것 같은데, 얼마 전 우리나라에서 또한 수천억 대의 코인 게이트가 터지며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이러한 사기 사건은 끊이지 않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러시아에서 소식이 나왔는데 무려 피해 금액이 15억 달러 이상이라고 합니다. 15억 달러면 현재 환율로 이제 무려 1조 7천억 원대에 달하는 금액이죠. 과연 어떠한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에서 암호화폐 투자 사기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15억 달러 이상 비트코인을 편취했다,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블록체인 분석기업 체이널리시스의 경우는 동유럽에 있어서의 암호화폐 범죄에 관한 보고서를 발표하였는데, 사기 상술이라며 운영자가 체포된 프로젝트 피니코가 15억 달러 이상의 비트코인을 모으는 데 성공했다는 분석을 했다고 합니다. 이 피니코의 경우는 2019년 12월부터 2021년 8월 사이에 무려 80만 개 이상의 계정으로부터 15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받았으며, 이는 러시아에서 지금까지 최대 규모의 암호화폐 사기라고 합니다. 이 밑에 이제 사건 경위라는 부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니코의 경우는 투자자들에게 매월 최대 30%라고 하는 높은 수익률을 약속했다고 하는데, 모스크바 타임스에 따르면 이제 창업자의 지원에 의해서 참가자는 아파트나 차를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다고도 광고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큰 수익을 약속하며 투자자들을 모았을 뿐더러 이보다 입소문으로 가입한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새로운 고객을 데려온 사람들에게는 막대한 소개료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가족, 친구, 친척들 등 이제 가족 단위로 피해 규모가 발생을 했다고 하네요. 이 외 내용은 그리 중요하지 않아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내용을 보았을 때 앞서 말씀드린 우리나라의 뱅크코인 사건과 참 유사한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높은 수익률을 약속하며 밑에 새끼치는 방식은 전형적인 다단계 사기이죠. 이런 것들을 이제 아직도 당하는 사람들이 있냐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당하는 사람들도 이제 바보가 아니겠죠. 하지만 잠깐 이제 정신줄을 놓게 돼서 다시 정신을 차렸을 때 이미 본인들의 자금이 이미 이제 넘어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이러한 사기꾼들의 경우는 사람들의 탐욕적인 부분을 아주 잘 현혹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고수익을 약속하며 접근하는 경우에는 10 중에 10명이 모두 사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확장이 되며 이러한 사기 사건들이 체감상으로는 지난 2017년 말 때보다 더욱 증가한 것 같은데요. 항상 이러한 사기 사건 조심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현재 이러한 안타까운 소식들도 나오고 있지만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의 상황에 맞게 긍정적인 소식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10월부터 상승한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인해 기관 투자자들은 물론 개인 투자자들에게서도 가파른 인식의 변화가 생겼는데요. 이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참 오랜만에 나온 기업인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업계 최초로 현금이 아닌 현물로 이제 선물 거래를 하여 많은 화제를 모았던 기업이죠. 백트에서 설문조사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단순 가격이 아닌 잠재적인 성장력을 보고 투자하는 투자자분들이 계속해서 많이 생기는 것 같은데 과연 어떠한 설문조사가 진행이 되었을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서베이가 나왔습니다. 미국 투자자 중 58%가 암호화폐 장기 보유할 계획이다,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비즈니스 와이어에 따르면 세계 최대 거래소 그룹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 산하 비트코인 선물 거래소인 백트의 경우는 지난 7월 2,000명 이상 미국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응답자의 48%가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다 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 중에 암호화폐 투자 경험이 없는 응답자 중에 32%는 향후 6개월 내 투자할 의사가 있다 답을 했으며 특히 젊은 층에서 이같이 답변한 응답자의 비중은 37%로 상대적으로 중장년층에 비해 비율이 높았다고 하는데요. 암호화폐 투자를 진행 중인 투자자들의 경우는 장기 보유를 하겠다는 응답자는 58%로 절반 이상을 차지했다고 하네요. 현재 코로나 팬데믹의 발발로 달러의 가치는 낮아지며 투자라는 개념이 더 이상은 낯설지 않게 된 것이 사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투자라는 것을 더 이상 도박이라는 개념에서 벗어나게 만든 것이 사실인데요. 멀리도 아닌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젊은 친구들 중에서 투자를 안 하는 친구들은 거의 없을 정도이죠. 더 이상 근로소득으로는 집을 살 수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이제 우리나라뿐만이 아닌데요. 지난 6월에 이러한 소식, 하나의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바로 세계 주요국의 집값의 이제 상승률이 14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다는 것이죠. 이 중 대한민국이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주요 56개국 중에 29번째라고 합니다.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현재 찾아오고 있는 것이죠. 현재 이러한 글로벌적인 상황 속에 사람들의 금융 지식은 상향 평준화되며 투자를 하지 않으면 자산을 늘릴 수 없구나 정도의 인식이 만연하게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많은 자금들이 지금 자산군 쪽으로 몰리고 있는데요. 이 중 현재 신흥 자산군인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 즉 암호화폐 시장으로 엄청난 유동성 자금들이 몰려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생의 몇 없는 기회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가장 중요한 것은 기회를 기회로 볼 수 있는 눈이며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산을 굴릴 수 있는 본인만의 건강한 투자 철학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의 암호화폐 시장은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려는 과도기에 있는 상황이며 이러한 과도기적 자산군들은 변동성이 엄청나게 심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변동성은 그 누구도 맞출 수가 없죠. 이 변동성을 맞추는 것이 아닌 이 시장이 나아가는 방향성에 대해서 항상 공부하시고 펀더멘탈이죠. 즉 내재 가치에 집중하시어 시장을 길게 보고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시장을 이기려는 투자가 아닌 시장과 함께 동행하는 투자가 가장 중요하다 생각이 드네요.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이제 암호화폐 시장의 완연한 회복장 속에 수많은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몰려오고 있다는 소식 심심치 않게 들으셨을 텐데요. 얼마 전 이제 약 5조 3천억 원 상당의 자산을 운용하는 기업 US 글로벌 인베스터스의 경우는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한 사실이 밝혀져서 상당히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예, 오늘 새로운 소식이 나왔는데 기관 투자자들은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확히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존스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베팅을 했다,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연합 인포맥스에 따르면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다우존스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이제 디지털 자산 중개 업체인 글로벌 블록의 경우는 비트코인이 최근 고점에서 물러났으나 새로운 상승 모멘텀을 찾을 전망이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글로벌 블록의 한 트레이더의 경우는 롱 포지션에 베팅한 비트코인의 미결제 약정 규모가 사상 최고치인 1,900억 원을 기록하였지만 숏 포지션의 경우는 857억 원으로 크게 떨어졌다 이야기를 하며 기관 투자자들의 경우는 여전히 비트코인의 상승을 기대하고 있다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이렇게 순풍이 부는 암호화폐 시장 상황 속에 메이저 코인 중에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시가총액 2위의 부대장 코인 이더리움인데요. 이더리움의 경우는 현재 계속해서 상승을 하며 전고점 도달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죠. 이러한 순풍이 계속되는 가운데 이 상승의 요인에 대한 분석이 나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더리움이 왜 이렇게 상승을 하는지 어느 정도 유추가 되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과 기사 내용에 나오는 분석이 일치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떠한 상승 요인을 분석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전일 대비 10%의 높은 상승세, 상승 요인은 무엇일까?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가격이 전일 대비 11.77% 상승을 타고 있다고 하는데요. 상승 요인으로는 역시 이 요인이 빠지면 안 되겠죠. 일단 첫 번째로 토큰 공급량이 감소하는 이제 EIP 1559라고 하는데 그냥 런던 하드포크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업그레이드의 영향이 첫 번째이며 두 번째로는 레이어 2 솔루션 아비트럼 1의 mainnet 출시를 들고 있습니다.
이 아비트럼 1의 경우는 어제이죠. 9월 1일 정식 출시가 되었었는데 이 아비트럼 1이라는 게 앞서 보시면 레이어 2라고 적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더리움의 레이어 1 네트워크에서 작업을 하는 동안 이 작업을 하고 있다는 증거로 정보를 게시하는 두 번째 확장 구조라고 하는데요. 너무 말이 어렵죠. 조금 더 쉽게 말하면 이제 도로에 차가 너무 막혀서 같은 길을 갈 수 있는 도로 하나 더 깔았다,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수수료를 절감해주는 역할도 한다고 하는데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세 번째 이유로는 디파이와 NFT 시장의 규모 확대, 마지막 네 번째로는 차트적인 이유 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이 외의 내용은 그리 중요하지 않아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부대장 코인인 이더리움의 상승이 계속됨에 따라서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넘어 새로운 대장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들도 나오는 만큼 많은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코인입니다. 과연 전고점을 넘어 새로운 신고점을 달성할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혹시 여러분들은 도지 2.0이라는 코인을 들어보셨을까요? 뭐 시바이누 코인이라든지 이름을 비슷하게 만든 뭐 밈 코인은 들어보았는데 이렇게 대놓고 도지코인 2.0이라는 코인이 있었는지는 개인적으로도 참 몰랐습니다. 이에 대하여 이제 도지코인 재단 측도 소식을 들은 것 같은데 당장 이름을 바꾸라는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된 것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 재단 모방 밈코인 도지코인 2.0에게 이름 변경을 요구했다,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도지코인 재단의 경우는 새로운 모방 프로젝트 도지코인 2.0과의 거래를 두며 새로운 밈코인의 명칭 변경을 요구하는 법적 요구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도지코인 재단의 경우는 8월 31일 발행한 서한에서 도지코인 커뮤니티가 오해하지 않도록 변호사를 고용하여서 도지코인 2.0 개발자에게 연락을 취했다라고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도지코인 2.0의 웹사이트에서는 마치 원래 재단에서 만든 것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정확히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도지코인 2.0은 다소 부풀려진 이전 버전보다 훨씬 더 지속가능한 토큰 경제 구조를 활용하고 있으며 장기적 성장을 투자자들에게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도지코인 2.0 버전이 놀랍게도 지난 5월에 출시가 되었었다고 하네요. 혹시나 해서 이제 코인 마켓캡에 이 코인을 적어보니까 이제 정식 발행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상승률이 무려 이제 엄청나게 두 자릿수로 87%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더욱 놀라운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히려 이제 노이즈 마케팅이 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이제 도지코인에 관한 소식이 하나 더 추가적으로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앞서 나온 이더리움의 창시자이죠. 비탈릭 부테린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 현재 이더리움의 경우는 POW 방식에서 POS 방식으로의 전환을 도모하고 있는 상황 속 도지코인 또한 전환해보는 것이 어떻겠냐라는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과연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탈릭 부테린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도지코인 이더리움 코드로 POS 전환을 제안했다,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비탈릭 부테린의 경우는 트위터를 통해서 이더리움과 도지코인의 협업 방안을 묻는 질문에 대해 도지코인이 POS로 전환하길 희망하며 이더리움 코드를 사용할 수도 있을 것이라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POW를 통해 연간 50억 개 발행 또한 취소하지 않고 글로벌 공공이익을 위한 DAO 펀드를 조성하길 희망하며 이는 탐욕스럽지 않은 도지코인의 정신에도 부합한다 언급을 했다고 하네요. 현재 도지코인의 경우는 일론 머스크의 말 한마디에 널뛰기 하던 시절은 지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많이 안정화된 모습을 보여주며 여전히 메이저 top 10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저 게임의 보상으로 만들어진 코인이었지만 현재 다양한 use case를 만드는 상황 속에 앞으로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게 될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최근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규제의 움직임이 가파르게 진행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거래소들의 총알받이 역할을 하는 한 거래소가 있습니다. 바로 글로벌 1위의 암호화폐 거래소이죠. 바이낸스입니다. 현재 수많은 국가들에게 뭇매를 맞고 있는 상황 속 지난 7월 이러한 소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싱가포르의 금융당국에서 필요할 경우 바이낸스의 자회사를 조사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었죠. 싱가포르 통화청의 경우는 바이낸스에 대하여 디지털 결제 토큰 라이센스 신청건을 검토 중이며 이 검토 기간 동안에는 회사의 운영이 가능한 유예 기간을 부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오늘 추가적인 소식이 나왔는데 바이낸스를 무허가 웹사이트 리스트에 추가를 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과연 이게 무슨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외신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싱가포르 이제 바이낸스 무허가 웹사이트 리스트에 추가를 했다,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싱가포르 금융당국의 경우는 바이낸스를 무허가 웹사이트 리스트에 추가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제미니 등 거래소는 결제 서비스 법에 따라 라이센스가 유예 및 합법적으로 운영되어 왔다고 하는데, 한편 싱가포르 금융당국 측은 이제 현재 라이센스 발급 대상 암호화폐 사업자 선정 심의가 최종 조율 단계에 와 있다 밝힌 바 있었다고 하네요. 현재 이러한 바이낸스의 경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얼마 전에 한국어 지원을 종료할 뿐 아니라 브라질에서는 파생상품 거래 서비스를 중단하는 등의 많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글로벌적으로 투자자들과 가장 밀접한 거래소인 만큼 압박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 속 바이낸스 또한 조치를 취하고 있지만 쉽사리 본인들의 마음처럼 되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 바이낸스에 내려지는 조치에 따라서 이제 수많은 거래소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될 가능성이 있는 만큼 앞으로 나아가는 행보 또한 주목해야 하는 것이 사실일 겁니다. 과연 바이낸스가 앞으로 글로벌적으로 규제에 맞춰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현명한 조치를 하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최근 글로벌적으로 수많은 중앙은행들이 집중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인 CBDC인데요. 현재 이에 대해 많은 관심을 보이는 국제기구가 있습니다. 바로 전세계 글로벌 중앙은행들의 대장이라고 불리우는 국제결제은행 BIS입니다. 이 BIS의 경우는 CBDC의 경우 국경 간 결제의 미래를 바꿀 것으로 보며 자국 내에서의 사용보다는 국경 간 결제에 더욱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 이에 오늘 추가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CBDC 사용 국가들 간의 결제 테스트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결제은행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CBDC 사용 국가 간의 결제 테스트 프로젝트를 착수했다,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국제결제은행 BIS의 경우는 호주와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남아프리카 공화국 중앙은행들과 이제 협력하여서 국가 간 CBDC 결제 테스트를 진행한다고 밝혔는데요. 이 프로젝트의 이름은 프로젝트 던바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다수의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CBDC가 정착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 서로 다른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CBDC가 인프라를 공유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프로젝트의 핵심 골자라고 하네요. 이와 관련해서 BIS의 경우는 멀티 CBDC 플랫폼을 통해 CBDC를 직접 거래할 수 있게 되며 이를 통해 중개자의 필요성을 생략하고 거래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라고 밝혔다고 하는데, 현재 개발 중인 CBDC가 이제 정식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이야기들이 심심치 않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 의견에 완전히 반박하고 있으며 오히려 더욱 큰 반사이익을 얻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조만간 이 CBDC에 대해서 이제 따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마지막 crypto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가격의 회복 덕일까요? 전날 대비 3포인트 상승한 74포인트를 기록하며 탐욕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0이면 공포, 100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가격이 회복을 하며 이제 5만 달러를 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승세가 지속이 되며 계속해서 오르면 좋겠지만 무작정 하락하는 시장이 없듯이 또 무작정 오르는 시장 또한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가격의 변동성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암호화폐 시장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자산군이든지 변하지 않는 불변의 진리가 있습니다. 바로 가치의 가격은 수렴하게 돼 있다는 것이죠. 이를 위해선 우리 자산에 일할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자산이 일할 시간을 주어야지 이제 우리가 자산을 가지고 시간의 타이밍을, 시장의 타이밍을 맞추려 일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항상 여유로운 마음으로 투자를 하시며 본인만의 투자 철학, 투자 마인드의 세팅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10 코인들 한번 전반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상승률 봤을 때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이따 저녁을 먹을 생각인데 네, 한번 보겠습니다. 시가총액 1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6.01%, 일주일 전 대비해선 6.66% 상승한 5,810만 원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2위의 이더리움의 경우는 전날 대비 6.6%, 일주일 전 대비 21% 상승한 435만 원대를 보여주고 있으며 시가총액 3위의 에이다의 경우는 전날 대비 9.61% 그리고 일주일 전 대비 17.39% 상승한 3,530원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5위의 테더의 경우는 이제 환율이죠. 1,160원으로 어제 대비 약 3원 정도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우리 계륵의 코인, 이제 애증의 코인 리플 XRP의 경우는 전날 대비 6%, 이제 일주일 전 대비해선 12.75% 상승한 1,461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이제 전날보다 한 2.5% 상승한 45%, 이더리움의 dominance가 드디어 20%를 넘었습니다. 21%로 암호화폐 시장에 매우 강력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시가총액 점유율을 볼 수가 있겠네요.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